안녕하세요. 리폼하는 여자 발리키키입니다. 오늘은 액자틀을 이용해서 액세서리함을 만들 거예요. 예전 사진을 떼어내고 틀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한지를 이용해서 뒷판을 만들어주세요. 액자가 블랙이라 까만 한지를 붙여줍니다. 생략 가능하고요. 페인트 칠을 해도 예쁘답니다. 한지는 밀가루 풀을 사용하면 잘 붙지만 간단하게 딱풀로 붙이겠습니다. 지저분한 건 잘라내고 원래 사진 붙이는 자리에 뒷판을 붙입니다. 귀걸이 보관함 쪽엔 귀걸이를 꽂을 수 있게 발포지를 사용할게요. 발포지 대신 스티로폼이나 스펀지를 활용해도 됩니다. 푹신한 면이 앞으로 오게 뒷판을 붙여주세요. 총 다섯 개의 보관함이 나왔습니다. 층층이 쌓을 거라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겠습니다. 가드 스티커를 활용했는데요. 동네 다땡소에서 구매 가능해요. 작게 잘라서 액자 위쪽에 붙여주세요. 가드 스티커를 붙인 후 어느 정도 고정이 되어서 떨어지지 않고 포개집니다. 목걸이나 반지를 걸 수 있게 걸이를 설치할 건데요. 글루건을 사용했어요. 요렇게 간단하게 걸이 완성! 커터칼을 뜨겁게 데우고 글루건 심을 잘라주면 쉽게 자를 수 있어요. 자른 건 뜨거우니 칼에 꽂아 글루건을 조금 녹이세요. 꾹 눌러서 글루건 걸이를 고정할게요. 여기 가드 스티커 색상이 별로죠? 매직으로 칠합니다. 옆면은 사인펜으로 칠하면 깔끔하게 완성됩니다. 글루건 걸이도 매니큐어로 칠하면 감쪽 같답니다. 페인트 색칠을 하면 좋은데 오늘은 간단하게 만들게요. 수납함은 일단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 뚜껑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가죽, 천, 나무 여러가지를 해보다 액자에 경첩을 달기 힘들어서 최종적으로 타일을 선택했습니다. 모서리는 날카롭기 때문에 잘라두겠습니다.
둘 다 플라스틱 소재라 양면 테이프로 잘 붙습니다. 쓰던 파일이라 레이스로 부분을 가리겠습니다. 열리는 쪽엔 레이스가 내려오도록 해서 뚜껑이 뜨지 않게 가려주겠습니다. 바느질로 하면 더 견고하고 깔끔할 텐데 이번엔 양면 테이프를 많이 사용합니다. 액자 옆면도 지저분해 보이니까 레이스로 둘러주세요. 팬시 마스킹 테이프로 활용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액자를 리폼해서 악세사리 수납함이 완성되었는데요. 작은 문구류를 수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폼하는 여자 발리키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